25년 1월 2일 오후 4시 22분입니다. 오늘 새해 첫날이고요. 그냥 스타플렉스는 그대로 들고 있는데, 참 못 가네, 못 가. 5원 올린 20분에, 아우, 그래도 첫날 마이너스 안 친 게 어딥니까? 예, 66,000원 벌었는데. 오늘 저 이재명주가 날아가는 거 보니까 이거 이재명만 가겠습니까? 한 번은 기회가 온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팔진 않았고요. 저 인터엠을 그냥 들고 있는 건데, 참. 차라리 저게 날 뻔했네. 어찌됐건 간에 지금 이 스타플렉스는 그대로 들고 있었고요. 그리고 이게 뭐, 저기 뭐야, 이거 10억 계좌는, 에브리봇을 들고 있는데, 오늘 1704원 정도 벌었고, 저쪽 거는 인터엠 또 들고 있습니다. <laughs> 저 거위의꿈 계좌는 형편없어요. 아무튼지 그냥 한 푼 한 푼 올라간다고 생각하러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일단은, 이거를 그냥 이게 지금 몰빵 상태라서 요걸 좀 해소를 해야 되는데, 제가 좀 플러스가 돼야 해소를 하죠. 지금 이 가격에는 못 팔죠, 인간적으로. 그래갖고 내일 정도에 아마 그거 좀 반발 매수가 들어오면 그때 한번 정리를 하겠습니다. 예, 그래서 이게 제 생각에 12,933주 이걸 다 두고 갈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시간에 3,000주 내놨는데, 아씨, 이거 어디 미친 척하고 해결 안 되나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지 지금 첫날 그래도 빨간불로 끝나서 얼마 안 되지만 빨간불로 끝나서 좋고요. 아무튼 1월 달에 수익을 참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 기회는 보였는데 제가 그걸 들고 갔으면은 지금도 그 생각은 있어요. 동원금속을 들고 갔으면, 저 1200대 결단을 내렸어야 되는데 손절을 하는 바람에 결국은 이렇게 됐습니다. 예. 지금 보니까 오늘도 상한가 때렸던데, 참 대박을 날 수 있었던 걸 놓쳤네요. 예, 아무튼 최선을 다해서 내일도 수익을 내도록 해보겠습니다. 예. 스타플렉스 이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